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너무 예쁘네요. 아이고, 예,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너무 예쁩니다. 예, 예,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도 저 끝에 와 있는 것 같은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중고등부는 조금 흩어져 있는 것 같네요. 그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우리 오늘 보니까 예, 우리 교인분들도 좀 오셨지만은 또 우리 학부모분들이 좀 오신 것 같은데 잠깐 그래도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은 저희가 환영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옆에 분 뒤에 분하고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먼저 간단하게 이렇게 예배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아이들 발표회를 보게 될 텐데요. 뭐 설교 오래 하면은 욕먹겠죠. 예, 한 오 분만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린이 중에서 한번 열한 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열한 살. 누가 열한 살이에요? 어이구, 그렇구나. 아이고, 예, 우리 서연이가 열한 살이에요? 서은이? 예, 그렇구나. 아이고, 그렇군요. 아, 지난 화요일 날 아, 제가 아는 열한 살짜리 아이가 어, 아침 일곱 시에 세브란스 병원에 수술을 시작해가지고 저녁 일곱 시에 끝났습니다. 예. 어, 이 아이는, 어, 아버지가 미국 사람인데, 어, 이렇게, 어, 아이를 낳고 이제 간 거죠. 예. 엄마는 미혼모입니다. 예. 이제 다들 아이가 생겼을 때 다 한 이구동성으로 했던 말이 아이를 지워라, 없애라. 그 아이가 너 인생의 짐이 된다. 심지어는 교인들도 애를 없애라. 예. 그런데 이제 이 엄마는 또 할머니는 아니다. 하나님 주신 아이인데 우리가 기르겠다. 예. 태어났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루에 수십 번씩 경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어, 여기 혹시 일곱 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일곱 살. 아, 그렇군요. <laughs> 일곱 살 때 만났는데, 어, 그런데 여전히 유모차를 타고 있었습니다. 예, 걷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하고, 아, 안타깝죠. 예, 그런데 최근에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 병의 원인을 발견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수술을 받게 됐는데 세브란스 병원 그 의사분이 했던 말이 왜 인제 왔느냐는 거죠. 고칠 수 있는데, 예, 그러나 지금 수술하면은 그러나 완치는 어렵겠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침 일곱 시부터 수술을 했는데 저녁 일곱 시에 끝났습니다. 예.
근데 우리 이 엄마와 또 할머니를 만났는데 이제 하는 말이 그거예요. 예. 이 아이가 우리 인생의 짐입니다. 이게 아니고 이 아이가 우리 가정의 축복입니다. 예. 이 아이 때문에 우리 가정은 겸손함을 배웠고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 배웠다고. 예. 이제 그러면서 이 아이가 내게 있는 게 축복입니다. 이제 그러거든요. 예. 저는 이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잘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는 죄로 인해 죽어 마땅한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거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 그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한마디로 한번 따라해 보시죠. 성탄절은 사랑이다. 예, 주님의 사랑의 표현이 성탄절입니다. 죄로 인해 죽어 마땅한 우리인데 죄는 우리가 짓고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은 예수님이 다 가져가신 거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친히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이 성탄절, 오늘 우리 발표회를 하는데 우리 아이들에게도 또 우리 학생들에게도 또 여기 오신 우리 교인들과 또 우리 학부모 모든 분들께도 주님의 사랑이 깨달아지고 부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절을 맞아서 아이들의 입술을 통해서